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늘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서 또 저희 고민을 들어주시고 직접적으로 풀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 오늘 어떤 부모님과 통화를 한번 했었습니다.
네.
이 친구가 이제 도장에 오는 재미가 있고 도장에 이제 끝까지 잘 나오던 친구인데 부모님 걱정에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걱정이 돼 좀 쉬었다 가자고 했더니 그 아이는 안 된다, 무조건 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관장님, 우리 아이한테 어떻게 했길래 우리 아이가 간다고 합니까? 이 얘기 들었을 때 저는 코로나 때문에 그래 조금 어머니 의견대로 조금 쉬었다 와주십시오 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교육하는 대로 대범하게 어머니 이걸 이겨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해야 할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어떤 대답이, 어떤 말이 맞을까?
이거는 어떤 뉘앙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칭찬으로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칭찬으로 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관장님 교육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관장님이 이제는 왜 해야 되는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왜 이렇게 했는지, 왜, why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다 보니까 그 아이에게는 그 교육이 잘 먹힌 거예요. 이 코로나 19에 왜 내가 도장을 가야 되는지를 관장님이 잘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 아이는 누구의 말보다는 관장님의 말에 더욱더 신경을 더 쓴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는 어떻게 보면 교육이 잘 먹히는 아이라고 생각이 돼요. 몇 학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고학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장님이 칭찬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아이들에게 더 좋은 교육, 더 아이들을 위한 교육, 그리고 희망찬 교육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관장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맞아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소독하고 방역하고 체크하고 정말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하고 계시는데 부모님들이 날 믿고 조금 보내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휴관 문자, 휴관 전화가 오게 되면 마음이 많이 상할 수도 있죠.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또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관장님을 믿고 보내고 싶은데 혹시라도 타인들이 어머 미쳤어, 지금 어느 시대인데 어느 시기인데 지금 보내고 있어 라고, 이게 군중심리라고 하는데 그런 환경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갈피를 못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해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부모님의 마음이 안정감이 있지 않으면 저는 아이들 양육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좋다고 보진 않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준비가 돼 있고 부모님이 담대해지고 부모님이 일단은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부모님이 선택했을 때 그 선택권을 받고 나서 관장님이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 다음에는 좀 더 우리 부모님들이 관장님에 대한 어떤 나은 방향으로 선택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 코로나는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코로나는 진짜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무조건 양육자가 부모님들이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음,
도장을 보내면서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저는 그것 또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선택권을 넘겨주시고 선택권이 왔을 때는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 안전, 건강, 그리고 즐거움, 행복, 정말 도장에 와서 뭐 기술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한 번 더 웃게 하고 한 번 더 정말 한 번 더 뭔가 이 아이가 에너지를 좀 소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만족감도 주고 부모님들한테 안정감도 주고.
네. 뭔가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맞아. 네.
그래서 저는 이 시기에 무엇보다도 우리 지도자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시기에 지도자님들께서 힘 떨어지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관장님들도 계시고, 계속 고민만 하고 걱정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알아요.
음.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가 끝나고 나서 부모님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대응 능력, 대처 능력 정말 악착같이 그리고 애쓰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뭘 해도 애써야 되고 아이들을 대할 때도 애써야 되고 애쓰시면 결국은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면 우리 부모님들에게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아,
그래서 관장님도 정말 힘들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시기에 힘내라는 말은 정말 조금 이렇게 뭐랄까 채찍 같아요. 채찍 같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끝나고 나서의 점수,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애쓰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애쓰셔야죠. 뭐 고민만 하면, 걱정만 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그게 이제 고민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행동을 하고 애쓰고.
맞아요. 걱정할 시간에 내가 하나라도 더 우리 아이들한테, 그리고 나오는 우리 아이들한테 또 우리 아이들을 보내준, 이 시기에도 보내주시는 부모님들께 감사, 감사.
움직. 맞아. 얼마나 감사한데, 맞아요.
그리고 그 감사를 뭘로 표현하냐? 진짜 안전, 방역, 그런 걸로 감사 인사를 좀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저는 정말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서 좋은 점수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늘 애쓰시고 늘 또 애쓰시고 애쓰시기 바랍니다.
아, 화이팅 한번 하고 마치자.
알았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